재미있는 이야기를 누가 지었습니다. 한 사람이 어, 예수님이 이제 한 사람을 불러서 천국과 지옥을 구경시켜줬다 그래요. 천국에 가보니까 거기에는 배, 그 배부르고 만족한 것들, 불만족스러운 게 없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다 이렇게 모여 있고, 지옥을 가보니까 너무 배고프고 사람들이 다 짜증내며 막 힘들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그 둘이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기는 한데 환경은 똑같다는 거예요. 모든 음식이 다 있고 그리고 잘 준비된 것들이 잘 많은데 거기에 뭐가 다르냐면 젓가락이 너무 길다는 거예요. 젓가락이 너무 길어서 그 천국에 가니까 그 긴 젓가락으로 서로를 먹여주고 있고, 지옥은 그걸로 자기가 <laughs> 먹으려고 하니 먹을 수가 없어서 짜증내고 있더라라는 그런 얘기를 누가 재미있는 우스갯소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참 그게 그럴 수도 있겠다, 뭐 그렇게 생각도 들었어요. 똑같은 환경이지만 똑같은 환경이지만 어떤 마음가짐을 또 가졌느냐에 따라서 또 그것을 누리느냐 누리지 못하느냐 하는 그런 것들을 또 보여주게 되는데, 오늘 율법사와 예수님 사이에 있었던 대화를 보면서도 우리가 좀 그런 생각의 이 차이들을 선명하게 저희들이 좀 읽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율법사와 예수님 사이의 대화의 주제는 영생이거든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이 선한 사마리아인, 이 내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이 하시려고 하는 내용은 뭐냐면 영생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답으로 오늘 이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대화의 주제가 영생이에요. 영생의 길을 묻는데 예수님이 제일 먼저 얘기하셨던 게 뭐냐면, 영생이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오늘 이렇게 이십오 절에 질문을 할 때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내가 어떻게 읽냐 하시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무엇이냐면, 이 율법사가 이제 아주 자신 있게 얘기를 하죠. 쉐마의 말씀을 얘기합니다. 신명기에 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십칠 절 말씀이죠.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잘 얘기했습니다. 잘 얘기했습니다. 이 쉐마의 이 이야기가 영생을 얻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오늘 예수님이 이 쉐마의 적용으로 오늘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거든요. 이 선한 사마리아인들의 그 등장인물을 한번 생각해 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 선한 사마리아인에 누가 등장합니까? 제사장과 레위인이 먼저 등장하죠. 이 제사장과 레위인은 경건의 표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가장 경건한 사람이 누굽니까? 그러면 아마 꼽을 사람들이 이 제사장과 레위인, 이런 사람들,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제일 하나님의 거룩의 이 정점에 있는 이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에서 거룩을 상징하고 온전함을 상징하고 성결을 상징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강도 만난 사람은 어떤 의미를 갖습니까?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 강도 만난 사람은 피해야 될 존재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배경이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어, 늘상 있었던 이야기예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그 지역 또는 여리고로, 여리고에서 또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지형을 보면 일부 지형은 굉장히 험난하거든요. 그래서 그 중간에 또 사람들이 성전으로 늘 다니고 있기 때문에 거긴 강도들이 그렇게 늘 있어서 사람들을 공격해서 뺏기도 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강도 만나서 거진 지금 죽게 된 이 사람들을 다 벗기고 이제 죽은 것처럼 된 사람을 이렇게 놔두고 가는 상황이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이 제사장과 레위인은 성전에서 예배를 섬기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을 돕다가 이 강도 만난 사람이 죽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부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 일정 기간 동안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을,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자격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 이 사람들이 이 강도 만난 자를 이렇게 보면, 아, 내가 이 사람 참 안타깝기는 하지만, 아, 내 상황을 생각했을 때는 아, 이 사람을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치는 게, 그리고 혹시 내가 확인하, 확인하고 있는데 이미 죽었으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이제 나는 이 일을 사역할 수가 없으니 그냥 거리를 두고 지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강도 만난 자를 대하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태도를 보면 어떤 태도입니까? 굉장히 계산적이에요. 셈이 굉장히 빠릅니다. 이스라엘의 상징적인 존재, 그리고 어쩌면 거룩의 존재인 이 제사장 레위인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참 너무 속상한 얘기들을 많이 종종 듣는데, 그리스도인들이 안 믿는 분들이 종종 하는 얘기들 중에 하나, 제가 듣은 얘기가 속상한 얘기가 이거, 이게 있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짜다고. <laughs> 굉장히 짜다고. 십일조를 드려서 그런지 굉장히 짜다. <laughs> 계산적이고 헌금을 많이 교회에다가 내서 그런지 굉장히 짜다. 이런 얘기들을 제가 들을 때 좀 많이 좀 속상했어요. 이 사람들은 좀 계산적입니다. 그래서 관계를 맺는 방향도 보면은 나 중심으로 관계를 맺는 거예요. 나한테 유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 나에게 손해가 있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나한테 플러스가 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자꾸 관계를 맺어가는 그런 그림들을 제사장과 레위인이 보여주는 거죠. 실제로 바리새인뿐만 아니라 이런 제사장 레위인 같은 사회의 이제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 친구들을 맺을 때 항상 자기와 비슷한 수준에 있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그게 자신들의 명예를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는 지금 돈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잖아요. 우리 모든 사회에서 이렇게 보면 돈이 굉장히 중요한 가치로 여기지만 이 당시엔 돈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자신의 명예였습니다. 명예가 훨씬 돈보다 훨씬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기와 같은 비슷한 레벨에 있는 사람들끼리만 교제하고 친구를 삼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들과 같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하고 율법사들하고 이렇게 같이 식사한다. 식사가 친교의 교제의 가장 핵심이었거든요. 같이 식사하다가 어느 날 보니까 예수님이 어 이제 저기 세리들하고도 같이 식사를 하고 천민들 같아 보이는 그런 사람들하고 이렇게 같이 식사를 하니 동급으로 만들어 버린 거죠, 이제 예수님이. 그러니 굉장히 분노하는 겁니다. 어떻게 어, 당신의 스승은 죄인들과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라고 하는 게 아니고 사실 그것도 자기들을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아, 내가 예수님하고 같이 식사했으면 예수님을 나랑 동급이라고 내가 지금 이렇게 치켜 세워준 건데 예수님이 그거를 바닥에 다 내다, 내다 버리고 어떻게 지금 나, 나랑 이 세리와 이 창기들하고 같은 동급으로 만든단 말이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라고 하면서 비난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 있는 것이거든요. 이들에게 이웃은 적어도 자신과 비슷한 부류여야 합니다. 생활 수준도 비슷해야 되고 사회적인 지위도 비슷해야 되고, 그리고 적어도 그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주려면 내가 뭔가 결핍된 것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려고 했던 게 바로 이 제사장과 레위인의 모습인 거죠. 또 등장하는 인물이 누가 있습니까? 사마리아인이 있죠. 사마리아인 어떤 사람입니까? 부정의 상징입니다. 아주 의도적으로 예수님이 사마리아 사람을 이 비유의 핵심으로 가지고 오시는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부정의 상징이에요. 왜냐하면 그 이방 민족하고 같이 결합해서 혼혈 민족이 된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다른 이방의 여러 이제 문화들을 같이 이스라엘 문화와 혼합시켜서 이 영적인 공동체의 순수성을 깬다, 이렇게 생각을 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배척당한 사람들이 바로 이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이 사람, 사마리아 사람에게 강도 만난 사람은 어떤 의미를 가졌나요? 이 사마리아 사람에게 이 강도 만난 사람은 유대인이냐, 이 사람이 직업이 뭐냐, 이런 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에게 있어서 이 강도 만난 사람은 그저 긍휼을 지금 베풀어야 할 사람으로 지금 여기게 된 것이죠. 적어도 그 순간만큼은 강도 만난 자에게 내가 유일한 도움이다. 내가 돕지 않으면, 내가 이 순간 이 사람을 돕지 않으면 이 사람 반드시 죽을 거야. 이 땡볕에서 말이야. 라고 하면서 굉장히 헌신적으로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사람의 태도를 보면은 계산적이지 않습니다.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을 보면은 이렇게 얘기하죠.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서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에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 <coughs> 죄송합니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하면서 이 사람이 하고 있는 행동 하나하나를 마치 슬로우 모션 보여주듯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설명합니다. 붓고 싸매고 나귀에 태워서 데리고 가서 재워서 주막 주인을 불러서 데나리온 둘을 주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세심하게 챙기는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으면서 이 사람이 계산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도 얼마나 의지적으로 그가 행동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죠. 이 두 부류의 사람, 제사장과 레위인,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 이 사람들의 행동의 차이를 가지고 오게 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제사장 레위인을 생각해 보면요, 분명히 명분이 있어요. 그들을 굉장히 충성스러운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행동은 하나님 앞에서 본다면 계산된 이기심에서 나온 행동이고, 사마리아인의 행동은 그야말로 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영원 사랑함에서 이런 것들이 온 것인데, 본문이 영생과 영생의 길인 쉐마를 설명하기 위한 대화라고 앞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영생이 무엇입니까? 성도님들에게 영생을 묻는다고 하면은, 아, 죽고 나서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영생입니다. 보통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영생의 의미는 사실은 조금 더 더 큰 의미입니다. 그것은 분명히 영생의 내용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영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면, 영생은 원문을 가지고 이야기한다고 하면, 유대인들이 가진 생각들을 가지고 하게 얘기한다면 오는 세대라는 뜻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세대. 다가올 세대가 곧 영생입니다. 어떻게 어떤 날이 다가올 것이냐면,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이 다윗처럼 완전한 왕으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셔서 직접적으로 이 땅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하나님의 나라가 올 거다. 그것이 오는 세대입니다. 그 나라를 들어가는 게, 그 나라를 같이 이어가는 것이, 오늘의 그것을 이어가는 것이 영생을 누리는 것이에요. 그러니 유대인들에게는 죽고 나서 그것을 누리는 게 아니고요, 바로 오늘 이 순간부터 그것을 누려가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면서 계속 그 오는 세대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영생은 죽고 나서 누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지금 바로 이 순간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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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해 나가는 것이 영생에 참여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도 영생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지금 누려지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거든요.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우리가 사마리아인처럼 돼서 이 땅에 결핍과 고통과 좌절과 만족과 그리고 지금도 고통이 있는 그들에게 살림과 기쁨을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시면서 그 완전한 영생을 우리를 통해서 사마리아인과 같은 태도로 이 세상 가운데 흘려내는 것이 바로 영생을 누리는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 땅에 샬롬, 영생을 가져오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사마리아인과 같은 태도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거꾸로 뒤집어서 보면 그게 바로 쉐마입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쉐마가 말하는 것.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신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 바로 쉐마의 두 가지 핵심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내용에 담겨 있는 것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던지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을 향해서 자기 자신을 헌신하고 희생하는 던지는 삶이고, 이웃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도 그렇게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도 자기 자신을 이웃을 위해서 던지는 삶인 것이죠. 죄에 대한 이기심의 정반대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기심은 다 내 중심으로 생각하잖아요. 모든 것들을 다 내가 기준이고 나를 위해서 쓰는 것이지만, 주님이 오늘 쉐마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내 자신을 던지고 이웃을 위해서 내 자신을 던지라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예수님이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싶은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인과 같은 태도를 보이신 분이 누굽니까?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이 아니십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 보니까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하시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친구로 오셨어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자기 자신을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던지셨죠. 율법사와 예수님이 대, 대화를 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게 하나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서로 질문을 해요. 서로 질문을 해요.
율법사는 예수님께 그렇게 묻습니다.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비유를 쭉 이야기를 들려주신 다음에 오늘 본문의 삼십육 절의 말씀에 이렇게 질문하죠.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누가 그 사람의 이웃이냐? 서로 질문을 주고받습니다. 율법사의 질문에 예수님이 질문으로 다시 물어보시는 것은 율법사의 질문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의도적으로 지금 꼬집으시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에게 오늘 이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하는 율법사의 질문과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이웃이 되겠느냐? 이 질문의 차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예수님께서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라고 묻는 것은 이 비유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 이것을 교훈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이웃을 둘 권리가 없다. 이웃을 둘 권리가 없다. 우리에게 있는 권리는 이웃이 되어줄 권리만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사명은 이웃이 되어주는 사명입니다. 이웃을 만드는 사명이 아니라. 오늘 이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라고 하는 이 질문에 율법사가 이렇게 대답하죠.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입니까? 세, 세, 그 레위인입니까? 제사장입니까? 사마리아인입니까? 등장인물이 나타나는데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싫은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말하기가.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아주 고집스럽죠. 예수님이 그 대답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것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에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해 주신 예수님의 이 명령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구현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확장할 수 있느냐? 그것은 뭐 거대하게 우리가 막 하나님 앞에 무슨 성전을 짓고 많은 제물을 드리고 어마어마한 일들을 하고 해서가 아니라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네가 가서 이웃이 되어줘. 그것을 통해서 그 작은 실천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누려지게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 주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도님들 생각을 해 보십시오. 주변에 보면, 주변에 보면 너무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많잖아요. 고통스러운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은 왜 더 고통스럽고 왜 더 힘드냐면 홀로 그 고통을 지고 있다라는 그 마음 때문에, 그 생각 때문에 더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들에게 찾아가서 이웃이 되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섬김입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그들에게 줄 수는 없어도 그들에게 가서 같이만 있어주고 그들에게 필요가 있을 때 작은 것이라도 내게 있는 것을 나눌 수 있는 삶이라면 그것이 바로 그에게는 하나님의 도움으로 느껴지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그에게 생명을 살리는 것이 되는 거고, 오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데, 오늘 내가 절망할 수밖에 없는데, 내가 오늘 쓰러질 수밖에 없는데 누군가 갑자기 나에게 나타나서 나로 하여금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도록 나를 공급해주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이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렇게 그가 생명을 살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그에게 누려지는, 영생이 누려지는 삶이 바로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런 교훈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실질적인 삶에서 우리가 잘 이게 안 된다는 게 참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로서는 도저히 이 사마리아인과 같이 가서, 먼저 가서 이웃이 되어주는 것이 정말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특히 전도도 한 번씩 해보셨잖아요. 그렇죠? 예. 전도 쉽습니까? 전도 쉽지 않아요. 전도지 가지고 나가보신 분들도 아시면, 저도 전도지 가지고 나가봤는데 전도지 가지고 나눌 때마다 아, 나 이게 안 받으면 어떡하지? 그 거절감. 그 사람은 저하고 아무런 관계도 없고 앞으로도 아무런 관계가 없을 사람인데도, 예, 그야말로 이거 전도지 하나 받아가세요라고 하는 것도 거절할까봐 마음의 이 상처가, 이 거절감의 상처를 이 받기 싫어하는 게 우리의 모습인데, 이렇게 먼저 찾아가서 사마리아인처럼 이웃에게 가서 먼저 따뜻한 말로 위로해주고 품에 안아주는 것이 쉽지 않죠. 오늘 영생의 길로 제시하신 쇠마, 이것을 모세가 언제 이스라엘에게 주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이 신명기 말씀은 광야 사십 년 생활을 이제 거의 마치고 가나안 입성을 바로 코앞에 두었을 때 유언처럼 남긴 것이 바로 신명기의 말씀이 아닙니까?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한순간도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었어요. 먹을 것이 떨어졌어도 죽었을 것이고요. 물이 없었어도 죽었을 것이고요. 뜨거운 떼약볕 때문에도 일사병이나 열사병 때문에 죽었을 것이고요. 질병 때문에도 죽었을 것이고요. 수많은 원수들과 도적떼들의 공격들도 분명히 있을 만한데 그 하루하루 한순간 한순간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사십 년 동안 안전하게 지금 입성을 앞두고 있는 때가 아니었습니까? 이제 일명 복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된 땅을 코앞에 두고 있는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시는 이 말씀을 주신 것이 은혜의 정점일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충만하면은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자꾸 생겨요. 그거 다 경험해 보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주머니가 두둑해서 나눠주는 게 아닙니다. 저도 부자들 많이 만나봤지만 부자일수록 더 짜고, 예, 정말 가난하고 없는데 정말 이렇게 힘든 분들인데도 오히려 정말 자기에 있는 콩 한 쪽이라도 잘라서 같이 나누고 섬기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 분들 저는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분들이 많이 소유했냐 안 했냐 그 환경이 아니라 그분들에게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누리고 있고 경험하고 있느냐를 가지고 그것이 바로 그에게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가까이 나아가서 섬길 수 있는 마음, 희생할 수 있는 마음, 품을 수 있는 마음으로 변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은혜가 뭡니까? 미천한 나에게, 자격 없는 나에게, 소망 없는 나에게 하나님이 자기 자신의 풍성함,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존재를 선물로 주신 것, 그게 바로 은혜 아닙니까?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것 같이 말입니다. 미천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우리 성품을, 우리 의지를, 우리의 존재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러내놓고 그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어떠한 은혜들을 주시고 어떻게 나를 돌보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때에야만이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신 영생을 같이 나누고 누리는 삶을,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을 때 어떻게 됩니까? 스스로 고고한 제사장, 스스로 똑똑한 레위인이라고 생각하고 기능적인 종, 전문 종교인이 되는 것이죠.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 함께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미천함 속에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우리를 하나님을 닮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음이 이렇게 거칠고 또 내 입술에서 부정적인 말들이 계속 나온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 삶 속에서는 계속 주변을 찌르는 일들밖에 생기지 못해요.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정말 우리가 제사장이나 레위인처럼 그런 전문 종교인처럼 고상한 종교인으로 하나님 서지 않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를 받아서 가서 이웃이 되어줄 수 있는 따뜻한 하나님의 동역자, 그리고 그 품고 섬기는 그 마음과 섬김의 그 작은 실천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을 맛보고 누리는 그것을 같이 공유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이 말씀 가지고 함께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